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상황 정리를 조금만 하자면, 제가 원딜 이즈리얼이었고 저희 서폿이 미스포춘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싸움을 하는 과정에서 진입을 하였는데 그때 킬을 내지 못하고 이제 죽습니다. 초반에. 그런데 거기다가 대고 이제 미스포춘이 한 번만 더 그러면은 버린다 라고 얘기를 했죠. 애초에 여기서부터 던진다는 얘기인데, 그 후에 제가 그랩을 또 끌리면서 어, 아예 본인이 원딜을 하겠다, 서포트를 해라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해서 서포템을 팔고 어, 씨에스를 건드리더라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트롤짓을 했죠. 그런데 여기서 끝마치지 않고 후반에도 계속 트롤짓을 합니다. 한테 참여를 안하고 거의 대부분을 사이드에만 두면서 플레이를 했고요. 그래서 한타를 할 때마다 오 대 사로 한타를 했습니다. 미스포춘은 항상 사이드에 가 있었어요. 예, 이렇게 해놓고 저한테 정치를 했다, 그렇게 했으면서 이제 지금부터 보여드릴 영상은 그 당시에 리플레이를 돌려보면서 제가 잘못한 부분이 있나 없나를 좀 찾았던, 찾는 모습입니다. 와, 보자. 이 정도까지는 괜찮다. 이 정도까지 괜찮다. 반업 공부 확인했고. 저까지도 좋았어.
그럼 그렇지.
잘했어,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이후도 나쁘지 않게 했거든. 근데 마나가 없지. 나 지금 마나인데 체력이 없어가지고 아꼈고. 와, 의미가 없어가지고. 씨에스는 좀 손해보긴 해요. 상대 견제가 너무 심해가지고. 하고.
마나 남은 거 확인했고. 여긴가? 싸움장은 여기서 마나 들어가는데? 힐을, 힐 내가, 힐 내가 썼지. 빡. 자, 문제가 뭐냐? 여기서 내가 이건가? 아니, 앞비전을 할 거야. 앞비전을. 앞비전. 왜냐면은 턴, 턴, 턴 뒤에 내가 다 피우는 거 봤으니까. 잡안 여기까지는 좋은데 다시 이거는.